네, 안녕하세요. 우쿨렐레 연구소의 우쿨렐레 연구원 테레사입니다. 어, 한 주는 <laughs> 아니고 몇 달 동안, 조금 두 달 동안 저희가 끊겼는데 그때 잘 지내고 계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오늘은 soloing을 하기 전에 우리가 이제 도레미파솔라시도를 같이 배웠었는데요. 이거를 soloing에 어떻게 접목을 시킬까, 요거를 굉장히 망설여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soloing 하기 전에 우리가 꼭 해야 될 필수 연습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soloing은 어떻게 하냐면요, 멜로디랑 코드를 같이 치는 걸 soloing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편곡을 하실 때는 멜로디와 코드를 어떤 식으로 접목시킬 거를, 또 그리고 제 스타일 혹은 편곡자의 스타일을 어떤 식으로 내가 하고 있는 편곡에 접목시킬까를 주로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은 그것을 위한 연습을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이렇게 했었죠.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근데 항상 멜로디의 위쪽, 여 위쪽 현 있죠. 이게 코드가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솔을 칠 때 C 코드를 우리가 C 코드가 여기 있죠. 근데 우리가 솔을 쳐야 돼요. 솔이라는 멜로디를 치려고 하면 솔이 여기 있죠. 이 번 줄 삼 번 프렛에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까지만 쳐주시는 거예요. 솔까지만 이렇게 쳐주시는 게 기본이 되겠습니다. 왜냐면 일 번 줄까지 한번 쳐볼게요. 이렇게 치면 일 번 줄이 도가 도드라져서 일 번 줄이 멜로디로 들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왜냐면 솔이 도보다 더 높기, 어, 솔이 도보다 더 낮게 있기 때문에 도가 멜로디로 착각해서 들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그래서 항상 멜로디까지만 이렇게 잡아주시는 연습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도레미까지, 도, 레, 미까지는 C로 우리가 접목을 시켜볼게요. 그래서 C에서 헷갈리실 수 있으니까 제가 C를 잡을 건데 그 현까지만 칠 거예요. 그래서 도, 레 할 때, 미 할 때도 C. 그 다음에 파 할 때는 F로 쳐볼게요. 파까지만 파. 그 다음에 솔 할 때 다시 C로 올게요. 솔, 라 할 때 F로 다시, 여기는 라가 일 번 줄에 있으니까 쭉 쳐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C 할 때 G로 옮길게요. 그러면은 요것도 일 번 줄에 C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도 다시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도, 레, C, F, C, F, G, 다시 C. 내려오실 때도 C, G, A, F, C, F, C, C, C. 이거에 조금 익숙을, 익숙해지시면은 아마 곡을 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다시 도레미파솔라시도에 맞춰서 각 코드들을 제가 한번 C를 잡은 상태에서 그 다음에 F를 잡은 상태에서 그, 어, 멜로디가 있는 현까지만 제가 쳐볼게요. 도, 일단 도니까 사, 삼. 멜로디가 있는 현까지만. 그 다음에 레를 칠 거니까 삼 번 줄에 있네요. 그러면 사, 삼 이것도 미 오픈이죠. 그러면 이 번 줄까지만 이렇게 파 하실 때 F로 잡아볼게요. 파가 이 번 줄에 있으니까 이 번 줄까지. 그 다음에 솔, C로 갈게요. C, F, 라, 라는 일 번 줄에 있으니까 쭉. 그 다음에 C 하실 때 G를 잡을게요. 그러면 일 번 줄에 있으니까 쭉. 다시 일 번 줄에 C가 있으니까 쭉. 그래서 도, C, 그 다음에 F, G, C. 이렇게 하시는 연습을, 어, 습관을 들이시면은 솔로잉 굉장히 수월하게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아까 연습했던 거를 기본으로 해서 우리가 한번 곡을 편곡을 해볼 건데요. 편곡을 해본다니까 약간 두근두근 거리시죠? 잘 따라오시면은, 어, 금방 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했던 연습을 가지고 어디에 적용을 시킬 거냐면 반짝반짝이 아니고 <laughs> 학교종이죠. 반짝반짝은 좋은 곡이긴 하지만 학교종을 한번 쳐볼게요. 그래서 솔솔 랄라 솔솔미까지만 솔솔 랄라 하실 때 F를 잡아주실 거거든요. 그 다음에 솔 할 때는 다시 C, 미 할 때도 C를 잡을 거예요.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솔까지만 이렇게 헷갈리실 수 있으니까 제가 C를 잡는데요. C는 쳐주시지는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어, 일 번은 안 치시고 일단 잡긴 할게요. 떼셔도 돼요. 솔, 솔 이렇게 되죠. 솔, 솔, 라 할 때 F 일 번 줄이죠. 쭉 쳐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C, 솔, 솔, 그 다음에 미 할 때 C 다 떼시는 거죠. 음. 그 다음에 솔, 솔, 미, 미, 레. 여기는 C로 다 할게요. 솔, 솔, 다시 C, 솔, 솔, 미, 미, 여기 레도 레. 음, 레까지만 한 번 더 솔, 솔, 라 할 때 F 쭉 다시 솔, 솔, 미 할 때 다시 미까지만 솔, 미, 시. 그래서 처음부터 한번 같이 연습을 천천히 해볼게요. 솔, 솔, 랄라, 솔, 솔, 미. 라, F, 솔, 시, 미, 시, 솔, C죠. 미, 시, 레, 시, 둘, 셋, 넷, F, 솔, C, 미, 셋, 넷, 솔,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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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이게 되게 천천히 하니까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 약간 빨리 쳐보면은 이렇게 되겠죠. 둘, 둘, 셋, 넷, 둘, 솔, 미, 사, 삼, 사, 삼, 이. 아, 네. 오늘은 soloing을 하기 전에 꼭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저는 꼭꼭 했었거든요, 이런 연습을. 그래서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연습을 같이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동요의 악보를 가지고 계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동요의 악보들을 여기에 적용시켜서 멜로디까지만 코드랑 잡으면서 멜로디까지만 쳐주는 연습을 해주시면 금방 soloing도 적응을 잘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오늘 여기까지 우쿨렐레 연구원 테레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